하던 차명진 국회의원 아시죠? 저도 옛날에 빨갱이를 했어요. 근데 저도 서울대학교 다닐 때 빨갱이를 했는데 이 차명진 의원은 서울대학교 정치과를 다니면서 빨갱이 빠져가지고 하다가 저를 만나서 같이 하다가 또 국회의원도 같이 하고 또 요즘에는 이제 도저히 이래서는 안 되겠다 싶어서 빨갱이를 버리고 빨갱이 잡는 가장 앞장에 서기로 했습니다.
파이팅!
자, 여기 옆에 있는 박시현 위원장은 우리 서울 중랑갑의 자유한국당 당원협의회 위원장입니다.
파이팅!
지금 우리 세 사람은 청와대 앞에서 지금 매일 하루에 열한 시, 조금 이따 오후 네 시, 열한 시, 네 시 두 번씩 문재인 퇴진 범국민투쟁본부에 같이 힘을 합쳐서 문재인을 끌어내려야 대한민국이 산다, 이렇게 투쟁하고 있습니다.
파이팅!
우리가 이렇게 투쟁하게 된 것은 문재인, 조국이 빨갱이 기생충이기 때문입니다.
벌써!
문재인이가 빨갱이인 거 아시죠? 지금 저기 청와대랑 쳐다보십시오. 여러분, 빨간 거 보이십니까? 빨간 용이 한 마리 거기 앉아가 있어요. 그리고 이 빨갱이가 자기만 빨갱이 하면 되는데 청와대 비서실장, 청와대 비서, 이제는 대한민국 법치를 책임지는 법무부 장관까지 빨갱이 조국이를 임명했습니다.
벌써!
여러분 용서하실 수 없죠? 조국이가 국회 청문회 나와서 당신이 김진태 국회의원이 당신이 사회주의자냐? 아, 그 나 사회주의자다. 사회주의가 뭐 대한민국 헌법하고 뭐 잘못된 게 있느냐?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 헌법과 사회주의가 공존할 수 있다. 이런 궤변 망언을 늘어놓는 이 조국이 빨갱이를 법무부 장관해서 되겠습니까, 여러분?
뿐만 아닙니다. 조국이가 얼마나 기생충인지 여러분 다 보셨죠? 이거는 기생충인데 보통 보는 회충, 편충 이런 게 아니고 문어발, 문어발 빨판, 문어발이 여덟 개인데 여덟 개마다 또 빨판이 수십 개 달린 이 문어발 빨판 한번 빨면 놓지도 않아요. 이 자기 딸부터 아까도 말씀하셨습니다만 아들부터 부인부터 자기부터 아버지부터 엄마부터 동생, 제수씨 몽땅 다 대한민국의 한강의 기적의 성과를 빨판을 대서 빨아먹는 이 조국 문어발 빨갱이 기생충 우리가 몰아내야 되겠죠?
어서!
자, 그러면 제 말씀은 이 정도 하고 그 다음에 차명진 의원이 또 말씀하고 그 다음 박시영 의원이 하고 우리 같이 구호를 외치고 내려가겠습니다. 자, 차명진 의원님 가운데 오세요.
자, 우리 차명진 의원님께 박수 한번 주세요.